뭐 KSF 관련한 그런 차들 이게 작년 거 이렇게 다 모아진 게 있고요. 지금 요번 라운드만 있는 게임인데요. 네, 요번 라운드에는 제 사진이 없어가지고 참 아쉬울 뿐입니다, 저는. <laughs> 네, 제가 참 출전 안 하기 때문에 그런데요. 일단 아마 서킷 보시게 되면은 일단 요 서킷 자체가 F1 코스이기 때문에 F1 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F1 경기 보시면은 차가 뭐 300 몇 킬로씩 막 나오고 이러잖아요. 네, 그 코스는 아니고요. 그거보다 조금 짧은 쇼코스라고 하는 코스를 도시게 될 겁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국내 경기를 하실 때 보실 수 있는 서킷이고요. 그리고 이제 영암 인터내셔널 서킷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인제에서 원래 새로 서킷을 오픈하는데 그 이전까지는 가장 국내에서 좋은 서킷이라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시설이 가장 좋습니다. 예, 물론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는 막 춥고 배고프고 먹을 것도 없고 뭐 이런 곳이지만 사실 이거보다 더 열악한 서킷이 많다는 거를 한번 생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일단은 네, 지금 젠쿱 택시 타임이랑 그다음에 벨로스터 터보 지금 택시 타임이 있을 거고요. 그 외에 이제 챌린지 선수들도 여기 보이시는 옆에 보시는 이 아반떼들 그리고 뭐 뒤쪽에 보시면 뭐 포르테들도 좀 보이실 텐데요. 그런 이 일반적인 이런 차를 가지고 경기를 하는 게 챌린지 클래스입니다. 그래서 이 챌린지 클래스에서 여러분들이 뭐 차만 사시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그런 클래스고요. 뭐 특별한 자격이 있는 건 아닙니다. 지금 이제 아반떼 이 챌린지 클래스는 예선이 끝난 상태고요. 끝나서 지금 이제 parc fermé라는 게 있는데 차가 이제 규정을 위반했다 안 했다를 검사하기 전에 차를 일부러 묶어놓습니다. 왜냐하면 그 전에 뭐 원복을 할 수도 있는 거고 하기 때문에 parc fermé에서 빠져나온 차들이고요. 지금 저기 멀리 보시면 포르테가 서 있는데요. 예, 지금 왼쪽에 보시면 포르테가 서 있을 겁니다. 멀리에. 예, 그게 parc fermé라는 곳이고 이제 포르테는 예선을 뛰었기 때문에 이 규정에 이상이 없는지 확인을 하는 절차를 밟게 됩니다. 네, 지금 여기가 보통 일반적으로 저희 챌린지 선수들이 들어가는 입구고요. 네, 여러분들은 이제 프로팀들이 막 정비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왼쪽에서 보시면서, 제가 보는 왼쪽입니다. 여러분 보시면 오른쪽이고요. 네, 오른쪽에 보시면은 그런 정비를 하는 곳을 볼 수 있고요. 여기는 챌린지고요. 네, 조금 더 지나가서 보입니다. 지금 여기 달리고 있는 로드는 피트 로드라고 하는 곳입니다. 시속 60km를 규정으로 해서 달릴 수 있는 로드고요. 여기서는 여러 가지 일이 많이 일어나겠죠. 뭐 타이어도 바꾸고, 그 다음에 차 여기서 뭐 고장나면 와서 한다든지 하게 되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하실 수가 없어요. 되게 승인된 사람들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부분이고, 구경하고 싶으시다면은 피트 워크나 또는 grid walk 이벤트가 있어요. 그때 오셔서 구경하시면 됩니다. 네, 지금 여기 보이시는 차들이 전부 다 택시 타임 할 때 사용된 차들이고요.
네, 여러분들은 버스를 타고 사파리를 하고 계십니다. <laughs> 네, 제가 이제 그 KSF는 2011년도부터 시작을 했어요. 지금 2013년도니까 3년째 KSF라는 이름을 가지고 경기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 경기가 원래는 전신이 여러분들이 클릭 아시나요? 클릭 자동차?
예.
네, 그 클릭 자동차를 가지고 처음 시작을 했어요. 이게 2003년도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횟수로는 만 10년이 되고 있습니다. 네, 저쪽에 뭐 안에 뭐 사람들 보이시잖아요. 저기 이제 그분들은 오피셜 분들이고요. 뭐 하시는 분들이냐면은 혹시나 여러분들이 차를 주행을 하는데 앞에 뭐 고장나면 모르고 있죠. 그 서킷 차들이 돌아다니면 너무 빠른데 모르거든요. 그거를 미리 알려주는 역할을 하세요. 깃발을 가지고. 네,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 제 그룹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보시는 제 그룹하고 많이 달라요. 네, 제네시스 쿠페가 지금 다 지나갔고요. 제네시스 쿠페 같은 경우에 현재 그 순정 엔진이 옛날 구형 엔진인 PI 엔진을 사용하고 있어요. 이게 뭐냐 하면은 그냥 구형 엔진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laughs> 신형 엔진은 아니고요. 그런데 저 차가 사실 여러분 타는 차하고 많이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정상적인 차가 아니라 되게 서킷에서 빠르기 위해서 만들어진 차예요. 일반 도로에서는 절대적으로 느립니다. 위험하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탈 수 있는 조건이 서킷밖에 안 되는 차이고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혹시나 저걸 타시게 되면은 참 재미있을 텐데 안타깝게도 이 기사분이 여러분들 드리프트라도 어떻게 안 해주실까 모르겠지만 <laughs> 네, 이런 그 후륜구동차의 특성 때문에 사실 레이서분들이 저 차를 되게 타고 싶어 하세요. 이 클래스에서는. 이 KSF에서는 저게 가장 높은 클래스고요. 현재 두 가지 그룹으로 나뉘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뭐 인디고라든지 서한 퍼플 모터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룹 A로 지칭을 해서 경기를 뛰고 있고요. 훨씬 빠른 클래스고요. 그룹 B 클래스에는 작년에 아반떼 챌린지에서 종합 우승하셨던 분이 있으세요. 그분이 B 클래스로 광병희 선수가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왼쪽에 지나가신 차가 서한 퍼플 모터스 차입니다. 네, 차 이쁘죠? 사실 서킷에서 차들이 막 화려한데 이 기준이 좀 있어요.
아, 못 찍었어.
여러분들 봤을 때 그냥 막 화려하게 하는 것 같지만 저기 칼라마다 팀 색깔이 있어요. 팀 컬러가 있기 때문에 그 팀 컬러에 맞춰가지고 도색을 하게 됩니다. 네, 뭐 퍼플 모터스 같은 경우에 파란색이 되어 있고요. 약간
못 찍었어.
BMD 차
다들 차 지나가면 한숨 소리가 막 들리고 아이씨 못 잡았다 이러고.
아,
지금 옵니다 옵니다. 제발 옵니다.
네, 사실은 조금 더 빨리 하셔야 됩니다.
뒤에도 옵니다.
네. 지금 지금 이제 보이시는 옆에 왼쪽에 지나가는 이 차는 작년 시즌 챔피언 최민기 선수 차고요. 저 차 같은 경우에는 요번에도 경기 기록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찍으신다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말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제꿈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타보시게 되면은 게임당 뭐 중형 세단 정도 한 대가 그냥 나가요. 네, 엄청나죠? 그리고 챌린지 클래스 사실은 이제 잘 타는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비용도 비용이고 사람들 열정이 그만큼 쏟아부으면서 할 수 있는 그런 이유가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는 이제 뭐 빠르고 이제 차가 이쁘고 이거 다 좋은데 챌린지 클래스에서 보실 거는 그 선수가 얼마나 열심히 달리냐를 보세요. 빠른 선수보다 그게 더 좋아요. 그리고 젠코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이게 팀들이 실력이 비슷비슷하세요. 뭐 잘하고 못하는 거 이유가 아니라 그 게임마다 차이가 충분히 생기기 때문에 좋아하시는 색깔이라든지 이름 또는 선수를 봤더니 되게 막 잘생겼더라 뭐 이런 사람들 위주로 보시면 됩니다. 네, 저는 경기를 안 뛰기 때문에 저는 한 3라운드부터 뛰는데요. 네, 여러분들 오셨으면은 네, 열심히 응원해 주시면은 제가 맛있는 거 많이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3라운드에 오시면은 네, 그렇게 하고요. 자, 지금 쭉 똑바로 지금 네, 달리고 있는 이 길에서는요, 메인 스트리트라고 하는 네, 메인 길이 같은데요. 여기선 최고속을 내게 됩니다. 평균적으로 제 쿠페 같은 경우에 거의 한 210km 정도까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챌린지 클래스에서 있는 차들은 한 160에서 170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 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마지막 브레이킹입니다. 지금 차가 브레이크를 잡고 있죠. 네, 이 브레이크를 잡고 있을 때 지금 왼쪽에 흰색 깃발 흔드는 분들, 네, 저분들이 바로 미리 알려주는 겁니다. 아, 여기 차가 있다. 네, 이렇게 이제 마지막 여기 이 턴이라든지 그 다음에 여기는 테크니컬 코스라고 해가지고 바로 다시 우턴을 하게 될 겁니다. 네, 이 우턴하는 경우라든지 이런 짧게 코너가 많은 곳에서는 드라이버의 기량에 따라서 상당히 편차가 많이 나는 코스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별로 재미없는 코스긴 한데 여기서 사고가 제일 많이 나거든요. 네, 보시면은 참 재밌을 겁니다. 여기가. 저속일 때는 사고가 안 나는 것 같은데 오히려 더 안심을 하고 사고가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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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네, 이 팀은 신생팀인데요. 제가 알기로는 울산에서 무슨 타이어 가게를 하고 있어요. 근데 직접 저거를 만들어 나오셨더라고요.
세대 온다, 세대.
네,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드는데 나오셔가지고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형님, 세대 옵니다, 세대.
네, 지금 또 뒤에 오는 붉은색 제네시스 쿠페 같은 경우에는 네, 지금 오른쪽 왼쪽에 15번 이게 작년에 강현희 선수가 제네시스 쿠페 클래스로 타게 된 차고요. 색깔이 유일하게 붉은색으로 좀 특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저분이 여러분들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평소에는 직장생활을 다 하고 계세요. 그러다가 주말에 내려서 경기를 하는데 프로 클래스까지 진출하신 분이에요. 네, 대단한 분이죠. 네, 저분 응원하시면 좀 재밌을 겁니다. 네, 나이는 조금 많으세요. 안타깝게도. <laughs> 네, 퍼플 모터스 지나가고요. 지금 저기 초록색입니다. 저게 원래는 예전에 그 SOE라는 그 회사에서 지원을 했던 팀이었는데요. 그 팀에서 조금 이제 그 주인이 좀 바뀌면서 팀 name이 좀 바뀌었습니다. 지금. 그리고 기록은 아마 요번에 한 중위권 정도 하실 것 같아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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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It's coming, it's coming.
네, 지금 지나가시는 이 좌턴은 가장 짜릿한 코스예요. 고속으로 끝까지 오다가 브레이크를 거의 안 밟은 듯이 해서 여기 돌아나가거든요.
온다, 온다.
그래서 차가 옆으로 쭉 날아갑니다. 정상적으로 날아가는 차가 아니라, 날아가는 표현은 어떤 거냐면은 차가 그냥 옆으로 이렇게 미끄러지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코너를 지나가는 거고요. 지금 왼쪽에 또 지나가신 벨로스터 같은 경우에는 3라운드부터 투입된 신규 클래스입니다. 그래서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과정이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좀 타셨으면 좋겠는데 지금 저게 차가 지금 서킷사파리 할 때는 늦게 가는 차 때문에 마음껏 이렇게 질주를 못해요. 그래서 차 대수가 좀 제한됐습니다.
다 고속 차량이야.
네, 지금 그 초록색 차가 뒤에 쭉 빠져나갔죠?
<laughs>
뒤에 보시면은. 네, 저게 왜 그러냐면 차에 문제가 생겼을 때 코스 아웃을 해서 안전한 곳을 피하게 됩니다. 저것도 아마 엔진이나 미션 계통이 문제 좀 생긴 것 같네요. 지금 이제 여러분이 일반적으로 길에서 접하는 차들은 전륜구동이라고 해서 그냥 앞바퀴 굴림이라고 보통 얘기하는 차인데요. 지금 제네시스 쿠페 같은 경우에는 뒷바퀴 굴림이에요. 근데 뭐 사람들이 뭐 후륜이니 전륜이니 뭐 따라서 많이 차이가 난다 뭐 얘기를 하는데 똑같습니다. 사실은 출력이 비슷하면 거의 유사합니다. 주행하는 게 조금 차이 날 뿐이고요. 네, 이 퍼플모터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많이 찍어주세요. 저 차가 사진이 정말 잘 나와요. 찍어보시면은. 네, 그리고 인디고 차들도 네, 이쁘게 나오는데 개인적으로 퍼플모터스 차가 조금 더 네, 사진 잘 나와서 네, 추천드리고 싶네요.
온다, 온다, 온다.
네, 이제 다시 이제 PPL을 치게 되는데 지금 이제 사진을 너무 열심히 찍으셔가지고 제가 뭐 얘기할 게 별로 없어요. 지금 오래전부터 경기를 뛰셨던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뛰시지 않은 분들도 근데 이제 그 신생 선수들이 사실은 여러분들한테 굳이 안 익어요. 뭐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분들이 뭐 김의수 감독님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아시더라고요. 김의수 감독님, 이재호 감독님 이런 분들을 많이 아시게 되는데 관심 없으신 분들은 모르세요. 네. 근데 일반적으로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많이 알게 되세요. 근데 그런 분들도 있지만 사실은 이제 세대 교체가 돼야 되겠죠, 보면은. 근데 지금 퍼플모터스를 조금 추천해드리는 거는 젊은 피가 많아요, 지금 현재로서. 그래서 저 팀이 가장 앞으로 유력하지 않을까라고 추측을 하는 거고요. 그 외에 이제 젊은 피가 있는데 또 노장의 피와 젊은 피가 섞인 팀이 있는데 그런 팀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많이 타셨던 분들은 확실히 빠르세요. 뭘 타시든. 그런 거랑 둘이 페어링을 합쳐주게 돼요. 팀 칼라라는 게 보면은 같은 팀에 있으면서 그 회사의 로고도 나타내지만 그 선수들 간의 소속감도 나타내게 돼요. 저 칼라 때문에. 보시면은 지금 이제 아트라스 팀을 또 소개를 안 해드렸는데, 네, 지금 보시면 검은색에 노란색, 네, 이 차도 좀 잘 나온 편입니다. 아트라스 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항호 선수랑 김중문 선수라는 선수가 있는데, 김중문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30대 초반이에요. 막 결혼하신 분인데, 그 선수도 사실 신생이거든요, 거의. 경기 경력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저 안에 타고 다녔던 장난 아니에요.
딴 분들 뭐 십몇 년 이렇게 된다고 치면은 저분은 한 4년, 5년밖에 안 돼요.
대박이야.
근데 저 클래스까지 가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 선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이제 일부 프로클래스 선수들 중에서는 여러분들보다 못한 선수도 있어요, 분명히.
아, 힘들어. 이제 그만 찍어야지. 더. 그만 찍어야 돼.
근데 사실은 오랫동안 우수한 성적을 유지하는 선두 그룹에 있는 분들은 여러분들보다 못한 사람 아무도 없어요. 이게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사실. 이게 여러분들이 봤을 때 차는 악셀 밟고 브레이크라 생각하는데, 악셀을 얼마나 밟냐, 브레이크를 얼마나 밟냐, 몇 초를 밟냐, 뭐 이런 그 포인트까지도 다 체크를 하게 되기 때문에 차이가 많이 나게 됩니다, 그런 부분이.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이제 아, 그냥 악셀 밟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러는데 직접 주행해 보시면 순정차 가지고 한번 들어와 보시면은 브레이크를 자꾸 밟고 싶으실 거예요. 막 차가 돌고 막 차가 앞으로 막 정지를 안 하고 이러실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서킷 왔을 때 전부 다 좀 편하게 보세요. 편하게 보시고 이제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선두권에 가는 분들은 정말 노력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에요. 투자도 많이 하셨고 노력도 많이 하셨고 그런 분들이고요. 사실은 근데 그런 분들이 여러분이 될 수도 있어요. 지금 여기 왔던 것 때문에 참여를 하게 된 분들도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여러분처럼 이제 블로그 활동하면서 서킷 왔다 갔다 하고 그러면서 사실은 서킷에 들어오게 됐어요. 저도 들어온 지 3년밖에 안 됐습니다. 근데 이제 뭐 한 2년 연속 우승했었고요, 저도. 근데 여러분들이 노력하기에 따라서 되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나는 이렇게 서킷 사파리 할 때마다 이제 남자분들한테 좀 한번 해보셔라고 한번 권유드리고 싶어요. 여자분들도 마찬가지고요. 네, 오시면은 평화수 운전할 때도 도움을 많이 되세요. 아니면 자기 차를 가지고 지금 이 튜닝되어 있는 머신들이 달리고 있지만 사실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차를 가지고도 이 서킷을 달릴 수 있어요. 네, 일반 차도 달릴 수 있냐? 네, 달릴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오셔가지고 한번 좀 달려보시면은 안전한 곳에서 신나게 달려보세요. 그냥 한번 브레이크도 한번 세게 밟아보시고 스핀 하실 거면 여기서 신나게 하시고, 네, 그럴 수 있는 경험을 할 수 있는 곳이 이런 서킷입니다. 근데 이 안타깝게도 이 버스 사파리 안 해서 좀 아쉽네요. 저는 <laughs> 항상 이제 사파리만 하다 보니까 아니 버스 기사님들한테 힘들어 저기서 이렇게 한번 해주면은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laughs> 네, 그런 생각을 하는데 예.
직접 한번.
<laughs> 그럴까요? 이러면서 제가 대형 면허가 없어서 이러면은 <laughs> 네, 여러분들이 이런 on-road 레이스 같은 경우에는 빠른 스피드하고 정확성입니다.
와.
누가 실수를 얼마나 안 하면서 정확하게 운전하느냐가 중요한 부분이고요. 많이 보셨던, 최근에 캠블락 왔던데 혹시 가셨던 분이 계세요? 캠블락 같이 이제 드리프트라든지 짐카나 하시는 분들은 정확성도 있지만 쇼맨십이 되게 강하세요. 뭐 누구는 쇼다 그냥 그거는 그러지만 사실은 그것도 전문적인 테크닉을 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들어가시나요? 아니, 들어가시죠.
들어갔어요. 다 들어갔어요.
네, 들어가시죠. 걸렸네. 네, 저 코스 아웃이 돼가지고 제가 걸렸네요. 서한 차가. 네. 여러분들이 아무튼 이 사파리 투어밖에 못 해보셔가지고 좀 아쉽지만 다음에는 이제 기회가 되시면 저희 KSF 홈페이지에 가시면은 오셔가지고 그 택시 타임 신청하실 수 있어요. 매 경기마다. 전라남도 오시면은 맛집도 좀 많지만 여러분들이 찍을 만한 풍경이 좋은 곳들도 저 바닷가 쪽에 많아요. 오시다 보면은 들러들러 오시면서 한번 사진도 많이 찍으시고 맛집도 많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일단은 제가 또 다음 행사가 좀 있어가지고요. 네, 거의 행사 지어놨어요, 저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신나게 좀 보시고 피트 워크 하실 때 차들하고 선수들, 모델들하고 사진 찍을 수 있어요. 그때 많이 찍어서 좋은 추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